자, 이번에는 이 다윗팀하고 모세팀이 있잖아요. 다윗팀하고 모세팀이 있는데 제가 다윗팀 준비하면 짠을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나요? 아, 목소리가 작네요. 자, 모세팀 준비하면 짠 하는 거예요. 아셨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먼저 그러면 우리 모세팀 제가 잘생겼다 박수 함성. 아, 말귀를 못 알아듣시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우리 다윗팀 제가 잘생겼다 박수 함성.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다윗팀 준비하면 짠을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죠? 다윗팀 준비! 아주 좋습니다. 아주 간결하고 좋아요. 다시 한번 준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거기에 맞서서 우리 모세팀 준비하면 짜잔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자, 모세팀 준비! 아니, 짜장 말고 짜잔. 아, 짜장 말고 짜잔으로 해주세요. 다시 한번 준비! 아니, 짜장 말고 짜잔으로 해달라니까요. 다시 한번 준비! 아, 그냥 짜장하세요. 말이 안 통하네요. 아, 말이 안 통하네요. 자, 우리 다윗팀 준비! 이거 뭐 잘하시잖아요. 다윗팀 준비! 제가 하나 둘 하면 셋 넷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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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아, 대단합니다. 제가 하나, 둘만 알려드리고 A, B는 안 가르쳐드렸는데 금방 씨디 하시잖아요. 대단합니다. 자, 거기에 맞서서 우리 모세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팀 준비! 아니, 짜잔, 짜잔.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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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제이, 아니, 제이케이. 어렵지 않았잖아요. 살짝 응용한 건데 안타깝습니다. 다윗팀 승리! 일 대 빵. 일 대 빵. 다시 한번 다윗팀 준비! 아, 좋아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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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참새, 병아리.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규칙적으로 잘 나옵니까? 툭툭툭 던지면 다 나오시잖아요. 대단합니다. 자, 거기에 맞서서 우리 모세팀 준비! 아니, 짜잔. <laughs> 짜잔. 제가 몇 번을 강조해야 됩니까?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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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참새, 금붕어. 아, 뻐끔뻐끔. 어렵지 않았는데. 다윗팀 금붕어. 이거 잘하시잖아. 승리! 이 대 빵. <laughs> 이 대 빵. 제가 뭐 아까 뭐 박수를 안 받아서 그런 건 전혀 아니니까. 자, 다윗팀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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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참새, 병아리, 칙칙, 칙칙칙칙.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늘 다 처음 만났거든요. 이렇게 티키타카가 잘 되시잖아요. 대단하시네요. 자, 거기에 맞서서 우리 모세팀 준비! 기운을 내세요. 기운을 내세요. 게임은 게임일 뿐이니까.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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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비, 참새, 병아리, 칙칙, 칙폭칙, 아, 폭칙폭. 어렵지 않았는데, 어렵지 않았는데. 다윗팀 승리! 삼 대 빵. 삼 대 빵. 막 좀 어두운 기운들이 지금 막 저기 좀. 다시 한번 다윗팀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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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비, 참새, 병아리, 칙칙, 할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믿음의 용어를 써도 이렇게 잘하시잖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거기에 맞서서 우리 모세팀 준비! 짜잔, 짜잔. 야가 아니라 지금 열받아가지고, 야! 지금 열받을 시간이 아니에요. 예, 짠으로, 짜잔으로 해주세요. 자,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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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비, 참새, 병아리, 샬롬! 아멘을 하셨어야지. 제가 샬롬, 평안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은혜 받았으면 아멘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다윗팀 승리! 사 대 빵, 사 대 빵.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